승객 여러분, 아산에서 출발한 우리 열차는 지금 이 열차의 종착역인 서울, 서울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예정 시간보다 약 이 년 늦게 도착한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에프씨서울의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우승까지 열차 운행 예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열차에 탑승하신 승객 여러분께서는 이 노래를 따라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시기 바랍니다.
서울사람 주세종.
서울은 종착역 언제나 우리곁에. 서울사람 주세종 서울은 종착역 언제나 우리곁에. 서울사람 주세종 서울은 종착역 언제나 우리곁에. 서울사람 주세종 서울은 종착역 언제나 우리곁에.
왕이 돌아왔다.
에프씨 서울의 왕은 누구? The King is back!